안녕. 뿌아, 유하, 오랜만. Hi. Hi. 밥 먹었어요. 컴백스포, 음, 컴백스포, 음, 음, 컴백스포. 몰라? <laughs> 트랙 리스트 중에 어떤 곡이 제일 좋아요? 저는 타이틀곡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저도 그 이제 역주행하고서, 아, 네, 어렸을 때라고 해야 되나? 그, 봤잖아요. 아, 그 봤어요. 라방 한 거. 근데 제가 그렇게 했는지도 몰랐어요. 뭐, 무슨 이상형님이, 이상형님이요? 뭐 이거랑.
이상형이요? 내가 이상형 룸이에요. 와우. 저를 이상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네요. 정말 놀랍고도 감사합니다.
되게 옛날에 했던 라방의 역사를 보면서 저의 성격도 뭔가 달라졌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좀 더 그 이십 대, 그 좀 이천십팔 년 정도 됐을 때는 좀 밝더라고요. 밝더라고요. 음, 그러다가 이제 역주행 딱 전에는 조금 이제 살짝 살짝 이제 약간 침착해지면서 약간 느낌이 변했더라고요.
여러분, 코로나가 저를 살찌게 했어요. 핑계겠지? 활동량이 너무 없어. 요펄, 요플레 뚜껑에 묻은 거 드시나요? 아니, 아니, 음, 아니요. 아유, 먹어요. 근데 핥아 먹는 게 아니라 뜯은 다음에 숟가락으로 이렇게 다시 거기다 담아요. 그러, 그렇게. 다음에 이런 컨셉? 어, 다음, 글쎄요. 다음이 있을까 <laughs> 싶은데. 다음이란 게 있을까 싶네요. 무슨 공부? 어! 재관 선배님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
다른 직업 있으세요? 아니, 없어요. 생각 중이에요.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요즘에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제이의 직업을. 고마워. 눈물 난다. 진짜 눈물 나. 응. 안녕. 나는 눈물을 정말 맺히면서 끌게. 또르르. 또르르. 응. 대자. 안녕. 또 할게. 또르르. <laughs> 응. 안녕. 나, 나 진짜 울 것 같아서.
지금 이러다가 또 말겠지 또 이런 생각이 엄청 들었어요. 아. 네, 왜냐하면 저희가 몇 번의 역주행 그런 게 신호가 조금씩 있었어요. 아.
유튜브에 유나파트. 아, 진짜 나 봤어요. 아, 그쵸. 새로운 팬들 많죠. 그래서 뭔가 오늘 새로운 팬분들을 좀 만나보고 싶어서 라방을 킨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그때 당시에 뭔가 그런 걸 남겨둔 게 또 한편으로는 또 좋은 것 같아요. 저의 이렇게 지나온 나이대의 그 저의 성격? 그런 발랄함? 좀 그런 걸 남겨둔 것 같아서 오히려 또 그거를 찾아서 재업로드를 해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느껴요. 그래서 좀 가끔 보면서 아, 내가 이렇게 약간 애기 같았구나, 밝았구나 그런 모습 보면서 지금은 조금 그래도 좀 약간 그랬어요. 스콜피온자가 뭐지? 띠드버거는 유튜브에서 <laughs> 찾아서 보세요. 안 해.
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<laughs> 아,
나도 오글거려서 처음에는 너무 못 보겠는 거야. 보기가 싫었어요. 저 왜 저래 이러면서 보기 싫었는데 이제 다시 최근에 좀 봤는데 그냥 좀 어렸을 때 저의 그 밝은 모습이 또 한편으로는 또 그렇더라고요. 마음이 좀 스물네 살의 나, 뭐 스물다섯 살의 나, 약간 좀 웃긴, 웃긴 것 같아요. 나는, 나는 똑같은데 성격이 조금씩 달라졌어. 솔직히 귀엽죠? 아, 귀여운 것보단 좀 약간 왜 저래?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. 아무튼 약간 앨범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. 어, 진짜 민영 언니 나타났다. 민영 언니, 자꾸 민영 언니의 가짜 버전이 계속 나타나서 언니인 척 했어요. 은지 언니도. 언니인 척 했어. 언니랑 아이디를 비슷하게 한 아이디가 언니인 척 했다고. 은지 언니도. 어, 짬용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이제 끌려고요. <laughs> 안녕.